반갑습니다. 하자마자 도망갔네요. 자, 어쨌든 어, 이번에 새로 저희 집에 들어온 어, 꼬리 잘린 아픈 도마뱀 친구라는 이름으로 저희가 소개를 했었죠. 이 친구. 네, 이 친구는 이제 크레스티드 게코 설명드렸다시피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철, 크레스티드 게코 이 친구의 사실 이름을 저번, 저번에 이제 여러분들께 부탁드린다는 어, 영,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댓글에 어, 이 친구의 이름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지어주신 이름이라면 네, 저희가 예, 참고를 해가지고 아주 어, 좋은 방향으로 어이구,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 뜬금없는 이름이라든지 뭐 욕설이 포함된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진지한 이름이라든지, 사실 저는 그런 이름을 싫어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도마뱀이 멋있다고 해서 뭔가 뭐 흑룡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죠. 뭔가 진지한, 너무 진지한 그런 이름들을 싫어하기 때문에 뭔가 몽글이, 뭐 뚜루, 뚜, 뚜뚜 막 이런 거 약간 귀염귀염 하면서도 뭔가 애니메이틱한 그런 느낌, 예, 그런 nickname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댓글로 작성해 주시고요. 아, 이름 공개 영상을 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공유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녕.